I will always remember
동영상은 해외 유튜버 분들한테
the day you kissed my lips, light as a feather.
아이디어를 얻어온 동영상이니 재밌게 시청해 주시길 바라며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And it went just like this. No, it's never been better than the summer of 2002.
아, 심심한데 뭐 할 것도 없어. 응? 저건 뭐지?
We were only 11, but acting like grown-ups, like we are in the present.
응? 이게 뭐지? 왜 불이 붙어있어?
Drinking from plastic cups, singing love is forever and never.
발사기, 응?
Well, I guess that was true.
뭐야 이게?
Dancing on the hood in the middle of the woods of an old Mustang, where we sang songs with all our childhood friends.
이게 뭐래? 이건 뭐지?
And it went like this, say, oops, I got 99 problems singing bye, bye, bye.
공중분해 상자?
Hold up, if you wanna go and take a ride with me, better hit me, baby, one more time.
헐!
Paint a picture for you and me on the days when we were young, singing at the top of both our lungs.
이거 누구 거지?
Now we're under the covers.
일단 좋아 보이니까 찜을 해야지.
Fast forward to 18, we are more than lovers. Yeah, we are all we need when we're holding each other. I'm taking back to 2002.
아무것도 없네.
Yeah. Dancing on the hood in the middle of the woods of an old Mustang, where we sang songs with all our childhood friends.
저기 스태프다.
And it went like this, say, oops, I got 99 problems singing bye, bye, bye.
일단 먹을 건 넣어놓고. 이게 뭐지?
Hold up, if you wanna go and take a ride with me, better hit me, baby, one more time.
뭔가 불이 많네. 심심하네.
Paint a picture for you and me on the days when we were young, singing at the top of both our lungs on the day we fell in love.
심심하다. 이게 내 집이구나. 하필이면 우리 집에 인테리어도 없어.
On the day we fell in love.
인테리어 좀 할까? 아, 근데 인테리어 몰라.
Dancing on the hood in the middle of the woods of an old Mustang, where we sang songs with all our childhood friends.
이럴 때 빌라고 게 있지. 어디더라?
Oh, now, oops, I got 99 problems singing bye, bye, bye.
응, 없네. 그럴 때는
Hold up, if you wanna go and take a ride with me, better hit me, baby, one more time.
전화해. <clears throat>
Paint a picture for you and me on the days when we were young, singing at the top of both our lungs on the day we fell in love.
도라이, 도라에몽이다. 도라에몽
On the day we fell in love.
야, 듣고 있어? 이것 좀 만들어주라.
On the day we fell in love.
싫어. 예씨.
On the day we fell in love.
적당히 할 때 빨리 와라.
On the day we In love, love, love.
알겠어. 아, 진짜 이거. 일단 입구에다가 던져놔야겠지, 그거. 입구가 어디야? 내 집. 힘들다니까. 여기다. 입구에다가 던져놔야지. 그럼 난 나가야지, 후후. 아, 뭐야, 여긴 왜 엘리베이터도 없어. 아, 진짜. 짜증나. 빨리 가기나 해야지. 아, 진짜 왜 나한테만 시킨 거야? 이건 또 뭐야? 도라에몽, 내 집 예쁘게 해줘. 달빛천사 최대한 예쁘게. 야, 이자식! 여자 목소리밖에 안 돼서 죄송합니다. 아, 아무튼 해줄 수밖에 없지. 어딨어? 자, 일단 호파 광선수레와 목소리밖에 안 되더라고요. 감기가 걸려서 심한 기침 때문에 엄마가 유튜브를 자주 찍지 말래요. 자주 찍지만 몰래. 엄마가 지금 이모랑 같이 나가서 찍고 있는 거예요. 아무튼 네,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될 겁니다. 이쪽 밑에 이거 준비해 주시고 시프트를 눌러도 안 되네. 응. 아, 난 이 연기가 좀 힘들더라. 네, 이렇게 해주시고요. 일단 위로 가서 이거 일단 깨주시고 이렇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또 깨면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야, 그건 이렇게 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어? 아, 왜 밑으로 갔어? 아, 이거 왜 위로 하라는지 알겠네. 이렇게 해주시고, 일단 먼저 이렇게부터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까 저처럼 안 되게. 해요. 일단 좋아요, 구독은 꼭 좋아요 누르면 저가 좋고요. 구독과 알림 누르면 저가 좋아요. 둘 다 저가 좋아요. 아, 맞다. 피스톤도 준비해주세요. 이거 redstone 블럭이랑 피스톤. 요쪽에서 되는. 일단 이거 먼저. 자, 그리고 한 번 더 밀어줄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가스레인지가 완료가 됩니다. 그 다음엔 주방이 좁아서 그런지 좀 좁다. 이렇게 됐으면, 아, 그래, 하면 되지 뭐. 엄마가 어렸을 때 이렇게 말하셨지. 설거지감 늘리지 말라고. 으흐흐. 어떻게 하더라? 네, 저 어렸을 때는 돼지저금통의 팬이었는데요. 그때부터 계속 유튜브 찍은 게 아니고 유튜브를 일단 연습부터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동영상 해봤는데 목소리가 이상해서 어렸을 때부터 저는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남자를 엄청 싫어했대요. 엄마가 그랬어요. 밤의 알이 아닌데 이건. 저가 이게 모드가 어떻게 하는지 몰라갖고 일단 친구들 만들고 오겠습니다. 네, 그리고 도어락을 만들게요. 도어락 만드는 게 쉽지가 않아서 도어락은 말고 단 거 만들어야겠다. 뭐 만들까? 저 잠깐만요. 네, 여러분 좁아서 여기로 왔습니다. 저는 뭘 만들까? 아! 유튜브 찍을 때 유튜버 그거에 왜 갑자기 비가 와. 시작할 때마다 뭐가 오더라. 아까는 날씨가 흐려지고 아까도 날씨가 흐려졌고 아무튼 일단 벽을 4칸으로 깔아줍니다. 벽이 있으면 안 하셔도 되고요, 굳이. 평면에서 하는 게 편하더라고요. 물론 연습은 했습니다. 바닥은 안 해도 돼요. 자, 그러면 이 컴퓨터는 연습을 안 했네. 그러고 보니. 어디지? 아, 이쪽이 아니지. 검은색 남녀. 가죽 모자와 이거와 이걸 일단 먼저 준비해주세요. 챕터 1. 아, 뭐야, 내가 또 도라에몽 스킬이 좀 그러네. 다음엔 그냥 저 스킬로 올게요. <coughs> 이제 이건 필요 없어.
자, 그 다음에 어딨지? 난 이거 하고 피스톤 아래로 보게. 응? 이렇게 하면 되던데. 아, 이쪽이었지, 이쪽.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직 마크 초보라도 인정해주세요. 네, 이거 안 되겠네요. 컴퓨터 만들려다가 그냥 욕실 먼저 만들겠습니다. 네, 목소리가 많이 쉬었어요. 침도 많이 하고. 자, 이러고 일단 혹시 모르니까 이거 어디지? 자연에 있나? 이게 통하나? 응, 통할 텐데. 그치? 이렇게 하면 거품이 올라와요. 네, 제가 다른 분들 거 좀 연구를 했는데 command 샤워기 만들기가 있습니다. 이거 너무 좋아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네, PC 버전에서, 아, PC 버전이에요. 이런 건 모르고요. Command 꺼내야지. 뭐라고 해야 되지? 골, S 어딨어? O, C, U. 어차피 여기 다 나옵니다. 네, 제가 아직 영어를 잘 못 배워가지고요. 영어 힘들어요.
네, 내가 어렸을 때 엄마가 나이 먹는 게 안 좋아한다고 한 줄 알았어. 저기 일단 이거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은 네더벽돌 사용해야 됩니다. 제가 봤던 곳에서 이걸로 쓰고 계시더라고요. 내가 뭐 보고 있었지? 자, 일단 이걸 반복을 해주시고요. S, 네, 뭔 말하겠어요. 어딨어? 노트에다 적어놨는데 지금 본인이 쓴 거를 모르고 있어요. 이상하게 써놔가지고. 이거 동생이 쓰겠다고 해서 쓰게 해줬는데 이상하게 썼나요? 띄고 S, 물결, 물결, 4, 또, 띄고 물결인가 이거? 이거 띄고 물결이 뭐야? 몰라? 아, 띄고 물결인지 모르겠대요. 모르면 어쩔 수 없죠. 이건 또 뭐야? 3도 아니고. 이렇게 생긴 게 위에 있나? 야, 이게 뭐야? 이거 뭐냐고. 여러분, 죄송한데 다시 배우고 와야겠어요. 같이 보실래요? 그게 재미가 어쩔 수 없이 배경화면 공개. 어제 찍다 보면 공개 많이 되고 저는. 영이면 아니고. 야, 내 것도 찾아봤냐? 뭐지? 진우때 찾아보시면 이렇게 많이 있는데, 이렇게 많이 하려고 했는데 어렵다고, 저는 어렵습니다. 항상 찾아보고 있어요. 그 대신 어디지?
여기 있다. 초콜릿 저기.
유튜브 프리미엄. 광고 없는 유튜브. 무료 체험하세요.
네, 광고 없어요. 되겠다. 생명배 갖고 와야지. 댕이 하도 있어서.
행운버거, 컬리후라이와 함께 새해 금빛 행운을 나누세요.
소리가.
<laughs> 안녕 얘들아, 나는 진흙대라고 해. 아, 나는 초등학교에 다니고.
이건 다 봐서 뛰어나.
자, set block, SET BLOCK.
오.
자, 이렇게 set block을 쳐주시고 점프를 한번 해주신 다음에 물결표, 점프, 물결표를 적어주시고 4를 적어주세요. 그리고 점프 한번 해주신 다음에 물결표를 적어주시고 점프를 한번 더 해주시고 water, W A T E R을 적어주시고 0을 하나 써주신 다음에 점프를 한번 더 해주시고 destroy, D E S T R O Y를 이렇게 적어주.
아, 이거 W였어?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명령어가 완성이 돼요. 자, 이것도 똑같이 혹시나 뭐 여러분들이 따라하기 힘들다 그러면 영상 소그에다가 같이 적어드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여기 다 적혀있네. 야, 이거 W라고만 하지, 왜.
자, 그리고 이거를 X 눌러주시고, 자, 이렇게 네더 벽돌을 이렇게 위에다 올린 다음에
네, 이분, 네더.
기능은 완성이 되니까 잘 따라와 주세요. 자, 세트. 자, 그 다음에 이 맨 아래 칸을 한 칸을 파시고 또 그 아래 칸 한 칸을 더 파주세요.
지금 봐야 되겠네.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command block을 설치해 줄 겁니다. 이 command block을 이렇게 설치해 주시고, 자, 이 command block에서 이 블록 유형을 impulse에서 반복으로 바꿔주세요. 자, 그리고 명령어 command 입력해서 여기서
오케이, 알아냈어. 흐흐흐. 자, 이제 다시 마인크 못해요. 네, 저 맵들 공개합니다. 흐흐흐. 후후후후후. 하도 맵이 많아갖고 렉이 잘 걸립니다. 얼마나 많냐고요? 그래도 너무 많진 않습니다. 좀 기다려주고. 난 내 칸에서 계속 맡기더라. 오, 성탈에서 해줬어. 151개 있습니다. 적죠? 우후. 저 만들려고 한 게 많아요. 아, 요즘에 왜 이렇게 렉이 걸려.
반복. 책 말고 반복. 네, 동생이 한번 써보겠네요. 목소리는 안 한다고. 네, 제가 말해드릴게요. 이거, 이거, 이거. 이거. 그 다음에, 이거. C랑 O, K, D, 야, 띄고 해야지. K 다시 쓰고, 띄고, 응, 띄고, 그거 말고, 띄고, 그리고 4. 그리고 또, 하고, 이제부터는 내가 할게. O, D, R, O, 응, 0, S. 그러면 나온다고 했는데. 하나, 둘, 셋. 뭔가 틀렸나? command 샤워기 맞잖아. 오늘 왜 이렇게 되는 게 없어? 자, 그럼 당고 갑니다. 되는 게 별로 없네요, 오늘. 죄송합니다. 저거 제일 못해서. 지도 와서가지고 어딨지? 홍산나. 응. 다음에 TNT 폭발 잘 어딨어? 오래 걸려.
아, 맵에선 안 되나 보다. 또 한 개의 맵을 또 만들어야 된다니. 아, 진짜 힘드네. 그리고 이쪽에서 교육 에디션을 켜주고 들어갑니다. 아, 평면으로 해야 됐었는데 망했다. 뭐 해도 되겠지? 올드맵 된 건 아니겠지? 오! 넓은 데 있네? 근데 제가 제일 해보고 싶었던 게 어디 있더라? 책으로 찾아보는 중. 야, 어디다 적어놓은 거야, 대체? 내가 알아서 할 수 있어. 근데 일단 화물상담기에 몇이 없어? 아, 어딨어? 14가 꼭 필요할 거예요. 아, 어딨어? 여러분 죄송해요. 아, 뭐, 낙서밖에 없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됐어. 14 아니었나? 자, 일단은 17 꺼내주시고요. 19 꺼내주시고요. 58, 74, 58부터 58, 그리고 어딨나, 어딨냐, 74.
74, 80. 됐다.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50, 58이 어디 있어? 58 한 개, 이거 하나, 둘, 이거 세 개를 넣어줘요. 세 개. 네, 그럼 이 선생님이 완성된데, 그 다음에 81, 19, 아니 19를 안 가져왔다. 19, 19, 19, 10. 네, 여러분 엄마한테 전화.